간결하게 정확하게 얘기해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저는 일단은 제가 하고 싶었던 음악 치료를 하게 된 거여서 너무 좋았고, 근데 이 학교를 <laughs> 붙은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저는 건반 전공이어서 건반만 썼었는데, 근데 다른 악기들을 접해볼 수 있고 또 그 음악 치료 안에서 실제 내담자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이 대학원을 들어와서 저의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게 가장 좋았던 점인 것 같습니다.
정말 이 숙대 음악치료 대학원에 진짜 들어오고 싶었어서 숙대만 사실 쓰기도 했었는데 무사히 이렇게 다닐 수 있게 됐고, 다들 이제 치료사를 꿈꾸고 들어오신 분들이어서 그런지 정말 좋은 동기분들이랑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공부하고 힘든 거 이겨내고 할 수 있었어서 그것도 정말 크게 좋았고, 또 사실 이 음악 치료라는 게 저도 음악을 전공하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좀 모호하다고 저는 생각했어요. 잘 이제 갈피가 안 잡혔었는데 이론적인 부분들이랑 기술적인 부분들 모두 균형 있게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가장 크게 좋았습니다.
저는 일단 1학기 수업에서 2학기 실습과 연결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는데요. 피아노 기술을 이제 기술 시간에 굉장히 많이 배우고 또 기타도 많이 배우지만 피아노 전공을 했지만 되게 음악 치료의 피아노는 또 달랐던 것 같아요. 정말 내담자에게 기회를 줘야 하고 정말 구조적인 곡을 만들어야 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기술 시간에 배웠던 피아노가 굉장히 유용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저는 일단 기타를 되게 <laughs> 손에 쥐었다 놨다 쥐었다 놨다 약간 기포자였는데 <laughs> 근데 그 기타 수업이 일단 교수님께서 너무 잘 가르쳐 주세요.
기포자.
그래서 정말 초급부터 아, 내가 이게 칠 수 있네?
맞아.
약간 이 정도까지 올려주셔서 실습에서 이제 기타를 쓰는데 이 곡으로, 이 배웠던 코드로 이 곡을 작곡을 할 수가 있구나. 그래서 내가 이 내담자한테 이 곡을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뿌듯한 거예요. 일단 특수아동을 제가 지금 실습에서 하고 있는데 이제 자폐 경계선에 있는 친구인데 특수아동을 <laughs> 배우지 않았으면 이 친구를 이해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아요. 대표적인 증상들과 또 음악 치료를 어떻게 그런 친구들한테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그런 부분을 이제 개론에서도 배우는데 1학기 때 모든 수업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너무 좋았다. 실습 때 너무 도움이 된다. 라는 생각을 지금도 하고 앞으로도 하게 될 것 같아요.
이게 수업이 연계가 저는 너무너무 잘 되어 있다고 느끼면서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이게 2학기에 와서도 1학기 때 수업했던 교재들이나 교수님께서 주셨던 자료들을 다시 찾아보게 돼요. 그러니까 <laughs> 그 정도로 정말 꼭 필요한 수업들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 저는 기에는 조금 더 심층화된 임상기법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수업들이 더 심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제가 정말 편하게 <laughs> 배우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을 만큼 정말 커리큘럼도 단계적으로 잘 되어 있다고 느꼈고 부담되지 않게 저만 잘 <laughs> 따라간다면 좋은 음악 치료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, 음, 네. 음, 음. 저는 입시 준비할 때, 학대에서 면접을 볼 때 항상 짧고 간결하게 정확하게 얘기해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.
맞아.
말하는 연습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입시곡이 딱 나오잖아요. 나오자마자 이제 악보를 뽑기 시작하면서 이제 하루도 빠짐없이 피아노를 계속 쳤거든요. 그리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어떤 구간에 어떻게 들어가도 피치가 떨어지지 않게 그 노래 부르는 법을 엄청 연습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오늘은 이 구간을 연습해보자 해서 그냥 이 구간 그냥 들어가도 바로 딱 시작할 수 있게 저는 메트로놈 틀고 <laughs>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어휴. 아니, 저는 입시 준비하면서 저도 마찬가지로 면접 실기를 두 가지를 동시에 준비를 해야 하니까 실기곡은 이제 한 달 전에 나오잖아요.
아, 음, 음, 네,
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열심히 3단 악보 읽으면서 노래하면서 연습했고 정말 그거는 꾸준함이 답인 것 같아요.
네,
절대 벼락치기가 안 되거든요.
맞아요.
면접은 이제 또 음악치료 이렇게 찾아보면 나오는 정보들을 통해서 어떤 게 좀 중요하고 어떤 개념을 좀 알고 있어야 하고 음악치료학 개론이라는 책이 그 면접 그 추천도서라고 해야 되나?
네, 음. 네, 추천 도서가 있어요.
약간 이제 읽으면 좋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참고도서로 이렇게 나와 있었어가지고 그 책을 좀 보면서 공부도 좀 하고 제가 어떤 치료사가 되고 싶은지 저는 조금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네, 맞아요. 음,
그래서 면접 때 그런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고 하지만 많이 떨렸습니다.
음. 화이팅!
<laughs> 학교에서 만나요.
학교에서 만나요.
<laughs>